갑자기 걸려오는 한 통의 전화.
네. 네. 어디시죠? 네네. 아, 잠시만요. 네, 주소가요?
일이 들어왔나 보다.
한 면만 하신다고요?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네.
갑자기 분주해진 허씨다. 서둘러 벽지를 준비하는 허씨다. 벽지를 풀칠하려나 보다. 기계가 알아서 풀을 칠해준다. 신기하다.
요즘에는 기계 없으면은 일을 할 수가 없어요. 예전처럼 손으로 풀칠하는 시대는 지났다고 보시면 됩니다.
그래도 기계 덕분에 빠르게 준비가 된다. 이제 짐 싣고 출발하려나 보다. 빼먹은 게 있을까 한 번 더 확인해 본다. 무슨 일인지 알 수 있을까요?
갑자기 도배 한 면만 발라달라는 연락이 와가지고요. 네, 오늘 그쪽으로 가서 시공을 할 예정입니다.
한번 정식으로 소개 좀 부탁드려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도배사이자 현재는 이제 유튜브 활동도 같이 하고 있는 도배사 허풀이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출근은 보통 몇 시에 하세요?
평균적으로는 7시에서 8시 사이에 현장에 도착하는 게 맞는데 이렇게 지금 갑자기 연락을 받은 날은 이렇게 좀 오후에 가기도 합니다.
현장에 도착했다. 벽지는 실크벽지로 시공한다고 한다. 기존 벽지가 실크라 뜯어내는 작업 중이다. 전부 뜯어냈다. 이제 기초 작업을 한다는 허씨다. 하단에 삼중지를 걸어준다고 한다. 기초 작업 중 하나인 듯 하다. 이번엔 싱지를 초배한다고 하는 허씨다. 왜 이렇게 초배를 치는 건가요?
실크벽지 한 폭이 이게 107cm이기 때문에 이 시작점에서, 폭 시작점에서 107cm가 되는 지점에 가운데가 되도록 기둥을 이렇게 걸어주는 거죠. 그래서 서로 이제 두 폭이 한 폭씩 한 폭씩 붙였을 때 이음새가 요 가운데로 들어가게끔 해서 기둥을 걸어줘야 이음새가 잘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107cm마다 기둥을 하나씩 걸어준 겁니다. 그리고 밑에는 삼중지를 한 번씩 돌려줬고요. 이렇게 해서 기초가 완성되는 겁니다. 이렇게 몰딩이나 양 사이드 실크벽지 시공하실 때는 이렇게
이제 본격적으로 실크벽지를 붙일 시간인가 보다.
본드를 싸주셔야 됩니다.
잠시 도배사허씨의 시공하는 모습 좀 보겠습니다.
이음새 조인하는 방법을 알려준다네요.
지금 하고 있는 작업이 이제 실크 벽지에서 제일 중요한 작업이거든요. 벽지는 뭐 쉽게 붙일 수 있지만 이렇게 이음새가 안 보이게 색깔이 진할수록 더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돼요. 좀 조금만 벌어져도 하얗게 표시가 나기 때문에.
와, 도배가 마무리되었네요.
네, 오늘 그 부분 도배 지금 완성이 다 됐고요. 마르면은 아주 짱짱이 펴지니까 그때 돼서는 더 이쁠 것 같습니다.
시공 후 주의사항이 있을까요?
일단은 실크벽지 시공하신 당일날은 창문을 좀 닫아주셔야 이음새가 벌어지지 않고 잘 붙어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이 점만 유의하시고 완전히 마르려면 한 이틀 정도가 소요되니까요. 그 전까지는 가구를 너무 바짝 밀어넣지 마시고 좀 마를 때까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
수고하셨어요. 오늘 시공 어땠나요?
아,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네네. 부분 도배기도 했는데 일단 현장 상태가 양호했기 때문에 금방 기초하고 도배 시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도배는 어떻게 시작하시게 됐어요?
아, 도배요? 도배는 이제 부모님이 지물포를 운영하셔가지고 부모님 밑에서 이제 현장 신축 빌라 같은 현장에서 막 며칠 일하면서 몸으로 배웠죠. 부모님 밑에서.
주로 시공하시는 지역은 어디일까요?
주로 서울, 경기 쪽으로, 수도권 쪽으로 많이 다니고요. 물론 일이 들어오면은 뭐 제주도도 가고 뭐 어디든 갑니다.
퇴근하시면 뭐 하시나요?
이제 가면은 사무실 들어가가지고 또 일 들어오는 게 있나 또 한번 봐야죠. 네.
일이 끝나고 퇴근한 허씨다. 갑자기 전화 한 통이 울린다.
네. 예. 예? 벽지가 찢어졌다고요?